앞에 야네 너무
영주.
아까랑 옷 똑같지 않아요?
아니.
아, 아니, 앞에 앉아있어.
어. 다시. 리셋. 리셋.
포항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잘못.
앞에 봐! 앞에 봐! 공 보고 뛰어야지.
와, 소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맨투맨이네. 앞에 줘야지. 앞에 줘. 트래블링. 아이, 무대발이를 하면 안 되지. 앞에 7번이 있는데 빼줘야지.
자네가 안 보이는
어?
감 안 동경기냐?
봐봐. 예진이 어디 갔어? 이 화장실 갔어요. 커버. 제껴, 제껴, 제껴. 가, 가, 가. 터치아웃이잖아.
포항 화이팅!
화이팅! 타이트하네.
아, 아까 저거 포항 화이팅.
어.
저분 지리시네요.
손 들어, 손 들어. 반대, 반대. 어. 붙어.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잡어, 잡어.
와, 개쩔어. 민영이 시끄러.
봐봐, 마지막에 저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돼. 가드는 저걸 해야 된다.
어머, 뭐니? 개념이 없니, 쟨?
앞에, 앞에 나와야지. 자리 잡고. 커팅 봐라, 커팅. 없어, 없어, 없어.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기다려. 저렇게 기다려. 너. 자꾸 기다리라고, 저렇게.
남자는 이런 거 잘하는데. 움직이기 힘든가?
여유 있게 해야 돼. 너무 초반 말릴 필요 없고. 커팅, 커팅 들어가. 움직여.
아, 3초, 3초, 3초.
아, 빨리 밀고 들어가야지.
자, 봐봐. 남고 애들도 너무 벌려져 있잖아.
왜 자꾸 추적구슬 못 돼지야?
지금 맨투맨인데 빨리빨리 안으로 들어가 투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벌려서 저러고 있어. 여유 부릴 시간 없어. 봐. 한 번 게임 딱 들어가니까 14초지. 야, 야, 공 보면서 뛰어야지. 너 니네들이 저러고 있어. 항상 공 보면서 뛰어야 돼. 밑에 흘렀지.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고.
다시 잡고. 자, 센터 봐봐. 쟤도 안 붙잖아. 들어갔다.
아.
아, 잡아, 잡아. 앞에서 잡아. 저렇게 끊어주면 애들이 쉬지.
포항 화이팅!
아, 추적추적 저기 있네.
인구수 지리네.
아우, 아우, 아우.
게이드.
잡아! 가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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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지렸다.
제 7번이 하는 게 문열이 같네.
손에 땀나.
보니까. 지가 해줄 땐 해줘야 되는데.
아니 이거 8이 5번 6번 저 친구가 같이 다니는 애들.
응?
다 같이 다 빠져서 수시에 지금 사람 3명 있는데 4명 나와.
짧다. 제가 너처럼 던지네, 보니까. 딱 당겨서 나가야 되는데, 머무르는 시간이 없잖아.
너라 너.
화이팅! 반대! 자세. 저봐, 리바운드 저렇게 뻗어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이론상 알겠지?
네.
그래.
이거 이런 거 알면
짧다.
아.
리바운드 봐봐. 리바운드 안 하지? 어? 봐봐, 리바운드 안 하지? 저 왜 그래? 박스아웃 안 하잖아. 응? 어제 아까 전무님 말씀하셨지. 리바운드 싸움이야. 예진. 앞에 봐. 어떻게 5번. 5번 어떻게 해? 5번, 7번 앞선 어떻게 하는지 봐. 포항. 네. 그럼. 올려.
오.
아, 개멋있다 진짜.
저게 뭐 환장한다, 야. 잡아. 앞선 어떻게 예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놔둬, 놔둬.
아, 우리가 내일 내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와. 땡겨. 안 돼.
오. 아.
올라가. 백, 백. 끊어, 끊어. 그래, 끊은 게 나아. 끊는 게 나아. 잘 끊었어. 저러면 사이드란 말이야. 어? 근데 슈팅 찬스에 넣으면 good one shot 될 수 있다니까. 미리 끊어야 돼.
아, 나 너무 설레요.
뭘 설레요.
아, 존나 멋있다.
깜짝 놀랐네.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캐치.
나이스. 아이, 아까비.
그래, 버티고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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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앞에. 해. <laughs> 미쳐버리겠어. 저게 너야.
네, 저예요.
안으로 들어가야지. 저렇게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니, 저렇게 돌파해야지. 바깥에 잡으면 뭐 할 거야, 키 큰 것들.
엥.
없어, 없어. Back, back, back 차. 이기겠네. 끝났네.
아, 너무 좋아.
보면 알지. 진짜 간지다.
야, 중계 한번 해봐라.
중계.
뭐라노?
네, 지금 포항이 7대 0으로 이기고 있는데요.
7대0 한번 찍어주고요.
아마 이거 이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아, 너무 신난다.
우리 덕코칭 한번 찍어주고. <laughs>
귀여워.
덕후 한번 찍어줘라.
배고파.
저 일반 걸어오네.
어디 어디 어디.
미쳐버리겠다.
짠 짜라짜자.
덕후님 이제 곧 결혼하십니다.
저 유부남 잘 가요.
잘 가요, 유부남. 야, 애들 찍어줘.
목표는 30대 0입니다.
한 골도 안 먹히는 게 먹힙니다.
한 골도 주면 안 됩니다.
먹힙니다.
목표입니다.
뭐가 먹힙니까?
아, 손에 수혈증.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골이 먹힙니다.
먹히지 맙시다.
먹히지 맙시다, 우리.
화이팅 합시다. 포항 화이팅. 바이바이. <laughs>
답은 묻지 말고 동영상 찍어줘라.
<laughs> 중계, 중계.
중계하고 있습니다.
중계가 후럽고 후럽고.
받았을 때 짜증나겠다.
그러니까.
어, 좀 짜증나겠다.
중계나 똑바로 하면 말고.
어디 찍어야 되지? 어디 찍어야 되지?
여기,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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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렇게 주냐? 공 따라가면 돼, 공 따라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체 풀 샷 잡아줘. 어, 잡아. 잡아, 잡아.
어우.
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와, 아.
아, 진짜.
어, 끊어, 끊어, 끊어.
아유.
잡아.
와, 개멋있다.
잡아.
정연이 개멋있다.
저봐, two shot 준다니까 저러면 슛 찬스에서 저러면 끊었어야지.
팀파울 3개예요.
그럼 이까지 왔을 때 어떡해요?
괜찮아. 1쿼터 끝나면 없어지잖아.
그냥 리바운드 나면 사이드잖아.
아니야, 1쿼터 끝나면 없어진다.
쌤, 팀파울 1쿼터 끝나면 없어져요?
카운트 때는.
팀파울.
네, 없어지네요.
그거, 쿼터마다?
오이씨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이씨, 오이씨, 오이씨.
안 해도 될 것 같다.
됐다. 잡아. 잡고 기다리면 돼. 저봐. 저렇게 기다리면 돼요.
하나에 뭐 있나?
속공, 속공. 줘, 해! 올라가! 올라가!
어떻게 저렇게 다리 사이로 넣지?
아우. 아, 우리는 애들이 센터진이 참 시간을 끌. 11번도 좀만 해주면 돼. 앞에 그냥 손 잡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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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기만 해. 몰아, 몰아. 손만 들어. 잡아.
나이스.
뭐야? 저게 너라고. 저렇게 주고. 뭐가 급하다고 저렇게 주는 거야, 도대체.
여기요.
잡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일단 가면서 보고.
아, 너무 웃긴다.
오, 잡아.
오, 아.
올라가, 올라가.
오.
아유.
아.
아, 저 골 밑에서 정말 세게 때려버려.
아이고, <laughs> 나 당황했어.
<laughs> 개웃겨.
없어, 없어. 잡아. 가, 가, 가. 속공. 아이고, 아이고. 잡아. 가, 가, 가. 빨리 뛰어. 5분 안 뛰는 거 봐.
제 다리 아프다니까.
아, 뭐? 경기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그걸 봐주는 경기가 어디서 이겨야 되는데. 아까 예지한테 뭐라 했잖아?
뛰면 내가 못 뛸 수도 있다고.
예지한테 뭐라 그래?
오!
아까 예지야 내가 뭐라 그랬지?
소염제 먹으래요.
아, 나 소연이 먹고.